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저는 홍영선 볶음곡식의 홍영선입니다. 코로나19 싸리나무와 색동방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왕기하 2장 11절에 보면 엘리야가 승천할 때에 회리 바람을 타고 승천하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가랴 9장 14절에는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리시며 남방 회리 바람을 타고 행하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회리 바람은 소용돌이지요. 우리가 볼텍스라고 얘기합니다. 싱크대나 화장실에 물을 많이 붓고 내려가는 것을 보면 반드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시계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남반구는 반대가 되고요. 적도선에서는 회오리가 없습니다. 인체도 혈액순환이 되기 위해서는 회전이 필요합니다. 볼텍스 회전이 필요하죠. 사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현 시점에서 살펴보면요. 태풍이 오는 것을 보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 북반구에서는, 남반구에서는요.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이런 파동이 와서 우리에게 가까이 올 때 우리 몸의 기혈의 순환이 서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가 오거나 태풍이 올 때는 특별히 순환이 안 돼서 몸이 아픈 것을 느끼게 되기도 하죠. 우리가 그냥 의자에 가만 앉아 있어도 우리는 1초에 400m씩 이동합니다. 왜 그럴까요? 지구의 자전운동 때문이죠. 시속 1500km에 달하는 맹렬한 속도입니다. 이것은 거의 비행기 속도의 2배가 되죠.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는 돌고 있는데요. 그 반지름이 1억 5천만 킬로쯤 됩니다. 이것은 무려 초속 30km로 달리는 속도입니다. 그 다음은요. 태양계와 태양계에 속한 모든 행성들이 은하 중심을 초점으로 하여 돌고 있는데요. 이것은 시속 70만 킬로미터입니다. 초속으로 따지면 약 200km가 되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 은하는 안드로메다 은하, 마젤란 은하 등 약 20여 개의 은하들로 이루어져 있는 국부 은하군에 속해 있는데요. 지금 이 국부 은하군 전체가 처녀자리 은하단의 중력에 이끌려 바다 뱀자리 쪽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그 속도가 무려 초속 600km나 됩니다.
인체 순환과 장기들도 소용돌이 파동이 작동해야만 순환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옛 사람들은 이것을 감지했고 알았다는 겁니다. 그들은 가장 많이 쓴 용어가 좌갈우등입니다. 좌갈우등이 무슨 뜻일까요? 좌갈우등, 심장의 좌우를 뜻합니다. 좌측 심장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동맥을 통해서 피가 나갑니다. 우등은요, 우측 심장은 정맥이 들어옵니다. 다시 말하면 좌측 심장에서 동맥을 타고 나가는 피는 언제나 칙갈, 칙처럼 왼쪽으로 회전하면서 돌아서 가고요. 그것이 마지막 모세혈관에서 다시 정맥으로 순환할 때는 우측으로 순환해서 심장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등나무처럼요. 등나무는 우측으로 감아돌고 칙은 좌측으로 감아돌죠. 그 다음에 우리가 상갈하등이란 말을 합니다. 소화기관은 명치를 중심으로 식도와 정수리 쪽으로 언제나 위쪽은 칙처럼 좌측으로 돌고요. 그 다음에 하등은 위장에서 십이지장, 소장, 대장, 직장 쪽은 언제나 우회전 파야 된다는 겁니다. 뭐처럼요? 등나무처럼요. 그렇게 할 때 소화기능이 건전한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속갈 겉등이 있습니다. 겉과 속의 파동이 겹쳐 도는 건데요. 속갈은 왼쪽 폐는 좌측으로 순환합니다. 우측 폐는요, 우측으로요. 어디를 향해서요? 기관지 쪽으로요. 이 파동이 잘 순환된다면은 폐의 혈액순환과 면역력이 증가되면서 요즘 유행하는 코로나19 같은 이런 병들을 충분히 이기고 건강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등 상갈은 뭘까요? 간 밑에 쓸개가 있습니다. 쓸개는 등나무처럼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간은 왼쪽으로 회전한다는 뜻입니다. 뭐처럼요? 칙처럼요. 그 다음에 좌갈 우등의 대표적인 것은 좌우 신장입니다. 예, 왼쪽 신장은 왼쪽으로, 우측 신장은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이렇게 오장이 잘 순환될 때 거기에 속한 모든 육부들이 정상적인 흐름을 갖게 되고 혈액순환이라든지 림프계라든지 이런 것이 정상으로 작동되어서 우리가 더욱더 건강할 수 있게 되겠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순환이 잘 되면 뇌파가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인간의 도덕성이 회복되고 육체의 강건함이 함께 주어진다는 겁니다. 인체 소우주의 질서가 깨어지면 뇌파가 망가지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우울하고 면역력이 약해진다는 겁니다. 이것을 제대로 작동시키는 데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색이고 하나는 싸리나무입니다. 예전에는 색이 현대처럼 이렇게 다양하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색의 중요성을 알아가지고 색동저고리, 색동옷, 꽃가마, 꽃상여, 무지개떡, 색동이불, 이 쌀이와 조화가 되어야 되는데요. 잠언 31장 22절은 슬기로운 여인에 대해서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방석을 지으며, 아름다운 방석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이것을 현대 성경에는 곱디고운 이부자리를 만들어 놓지 이렇게 했습니다. 곱디고운 이부자리, 우리 어릴 때 다 색동 이불, 색동요였습니다. 이제는 우리 그런 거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혈액순환과 오장육부의 기혈의 순환이 제대로 되기를 원한다면 언제나 색과 싸리나무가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홍수 후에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라고요. 근데 이 색파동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예, 싸리나무가 필요합니다. 인간이 볼 수 있는 파동은 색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간이 누구라도 볼 수 있는 색 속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과 정보를 넣어놓으신 거예요. 우리가 왜 꽃밭을 만들까요? 다양한 색을 보니까요. 이제는 핸드폰을 보든 뭐 TV를 보든 다 색입니다. 예전에는요, 색은 귀하고 싸리나무는 흔했어요. 마당 쓰는 빗자루도 싸리나무고, 윷도 싸리나무고, 울타리도 싸리나무고요. 매맞는 호채리도 싸리나무였고요. 지붕에 흙을 얹기 전에도 석가래 위에 싸리나무를 차곡차곡 이렇게 덮은 다음에 그 위에 흙을 얹었습니다.
그때는 색만 있으면 됐기 때문에 색을 아주 귀하게 여겼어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에 뭐 색은 너무 많고 흔합니다. 달력, TV, 핸드폰 다 색의 시대예요. 근데 뭐가 없어요? 싸리나무가 없습니다. 여러분, 싸리나무 꼭 주머니 넣고 다니라는 거 아닙니다. 집안에 싸리나무 유철 하나 만들어 놓으시든지, 그 다음엔요, 싸리나무 회초리라도 하나 걸어 놓으세요. 여러분들 집에 색은 충분하니까요. 모든 나쁜 파동, 악성 파동을 소멸시키는 것이 색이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저희가 색동 벽걸이를 해서 여러분들이 판매를 했고, 그 다음에 색동 방석을 판매하는 이유가 그거였습니다. 물론 정보가 들어간 것을 하면 더 좋겠지만은 정말 세계적인 건강의 위기의 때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생명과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 저희 어릴 때 아버지가 이런 말씀하셨어요. 손님 오셨다, 방석 내오너라. 예. 여러분들 차를 탈 때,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정말 색이 있는 색동 방석 하나 내놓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는 언제나 차에 색동 방석을 깔고 운전을 합니다. 이것이 저의 어떤 하나 지적 지식일 수 있겠지만, 모두가 질병의 두려움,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가 말 그대로 중풍 환자처럼 마비된 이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예, 색은 충분합니다. 뭐 색동 방석 없을지라도 색이 너무 많으니까요. 제가 바라기는 집에 싸리나무 호초리 하나 집 어느 장소에다 두시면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과 폐가 더욱 건강할 것입니다. 저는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저는 파동을 읽는 시스템을 구축했기 때문에 이것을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은 보지 못합니다. 단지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말을 믿을 수 있다면, 실천해 보신다면 여러분들 생애에 상상 이상의 변화를 초래할 겁니다. 물론 우리가 이것을 판매한다고 해서 사라는 건 아니에요. 집안에서 여러분들 색동방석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다른 데서도 살 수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제 인생에서 세계적인 이런 위기를 경험한 것은 처음입니다. 이런 위기의 때에 과연 내가 한 공부를 통해서 세상에 유익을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제가 아는 작은 지식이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시는 것이니까 반드시 실천하셔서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